오래간만에 맛있는 감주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엿기름가루. 우리 어머니는 옛날 이걸 강원도 사투리로 엿질금이라네. 엿질금. 엿기름, 엿, 엿질금. <laughs> 엿질금을 맷돌에다 갈아서 보리를 싹을 틔워서 말려서 맷돌에다 가시고 하셨어요. 그러면서 엿질금이라고 말씀하셨어요. 많이 넣을 거예요. 생수 부어주고, 음, 향기 나요. 그 엿기름에 달콤한 향기가 솔솔 코로 들어오네. 그래서 불려서 걸릴 거예요.
버스 제가 처음에는 서울 용산쪽 그 육백이십이 번가 거기에 이제 안아주는 산타마리아 버스 타임에 트럼비 아파도가 준비하는 베를린 필하모닉 연주였고요.
보리를 싹을 틔워서 말려서 음, 이렇게 갈은 거죠. 겉보리, 겉보리로 하는 거죠. 겉보리. 오, 찰밥이 너무 잘 됐어. 찹쌀을 불리고 어, 물과 찹쌀을 거의 동량으로 붓고 밥을 하면 이렇게 잘 돼요.
역시 이번에 이혼한 지
감주 만들기 이제 이렇게 걸러놨던 그 엿기름 물이 이제 이렇게 맑, 맑게 됐어요. 그러면 여기다가 찰밥을 넣어줄게요. 엿기름물을 가라앉혀서 이렇게 녹말물을 빼고요. 음, 그 맑은 물을, 맑은 엿기름물을 지금 밥솥에 부어준 거예요. 그리고 찰밥을 넣었어요. 근데 여기서 지금 보온 기능에서 어, 밥알이 동동 뜰 때까지 삭힐 겁니다. 네. 지금 보온 기능으로 가 있어요. 자, 이제 감주에 밥알이 동동 뜨고 있어요. 어, 잘 삭고 있네. 음, 신기해. 이거 봐. 동동 뜨고 있어.
찹쌀이 삭고 있어요. 어. 조금 더 두었다가, 자, 식혜가 잘 삭아서 이제, 이제 냄비에 들어갑니다. 끓이러. 너무 맛있는 냄새나. 그지?
조금 끓여서 설탕을
자일로 슈가를 조금만 넣어서 맛을 낼게요. 맛있게 만들어진 감주입니다. 밥알 동동 띄우는 법을 영상에 담아볼게요. 어, 밥솥에 그 보온으로 놓고 밥알이 위로 떠오를 때쯤 이제 이 가-, 찹쌀밥을 조금 건져서 이렇게 차갑게 헹궈 놓은 거예요. 이렇게 물에 담가서.
전통적인 유교 문화와
이게 그 삭혀진 밥알입니다. 찹쌀.
사회주의를 실천하자는
그래서 요걸 건져서 요 식혜 위에 얹어주면 동동 뜹니다.
경제국가와
너무 신기하죠?
중국의 중국의 지리고 있다고 대신했습니다. 시진핑이 중국 최고 지도자로 선출된 것은 이천십이 년, 주석으로 선출된 이후 사십오 년 동안 시진핑은 이천십일 년 이후 서서히 정책을
건지지 않고 끓였던 밥알은 밑에 가라앉아 있고 이렇게 맑은 물 위에 짠! 밥알이 떴습니다.
중앙당의 인사를 제한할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에 부풀었습니다.
음.
이에 힘입어 시진핑은 지난해 삼월 국가주석을 사면해할 수 있도록 헌법을 고쳤습니다.